안녕하세요. 아재놀이터 크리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음식은 김치찌개입니다. 인천에 김치찌개 맛집이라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. 그 중에서 가성비 좋고 맛이 좋은 음식점 바로 옥이이모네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옥이이모네는 인천에서 김치찌개로 상당히 유명한 집 중에 한 집입니다. 여기가 매장 내부는 테이블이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 옥이이모네는 직접 담근 김치로만 김치찌개를 끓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. 그리고 김치가 상당히 맛있는 편이고요. 이 집의 대표 메뉴는 생고기 김치찌개하고 매운 소갈비찜입니다. 생고기 김치찌개하고 생고기 김치 전골은 매운맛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여튼 뭐 비주얼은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이 집이 예전에 계란 후라이를 해먹을 수 있도록 해줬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진 것 같고요. 지금은 공깃밥하고 라면사리는 무한 리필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기본 반찬은 매번 바뀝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갈 때마다 똑같은 반찬이 나오지 않고요. 자꾸 바뀌니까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그리고 이 김치찌개, 저는 여기서 김치찌개 김치 전골이죠. 김치 전골 2인분하고 제육볶음을 시켜서 먹었는데요. 제육볶음 1인분을 시켜서 먹었습니다. 근데 여기 김치찌개는 항상 언제 가도 맛있습니다. 직접 담근 김치라 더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제육볶음은 좀 아시다시피 제육볶음 1인분을 뚝배기에 이렇게 주시는데 지금 김 때문에 카메라에 김이 자꾸 잡히는데요. 상당히 맛있어 보이죠? 제육볶음도 상당히 맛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집에서 제육볶음 먹으면 제육볶음하고 김치찌개 항상 같이 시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김치찌개 사진을 그릇에 푼 거를 찍었는데 저 김 때문에 저렇게 사진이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라면사리가 무한리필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무한리필을 라면사리를 하나 넣어서 지금 끓이는 건데요. 이 김치 남은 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끓여서 라면도 먹으면, 김치찌개나 부대찌개 먹을 때 라면사리 잘 넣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끓여서 먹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집의 특징은 굉장히 친절합니다. 그래서 친절하셔서 이 직원분들 진짜 친절함에 어떨 때는 감사하다고 느낄 정도입니다. 맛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고 친절함에 감사함을 느꼈던 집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직원분 너무 친절해서 감사했고요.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아재놀이터 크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